날씨가 한 2주 전보다 어디 군대에서 오셨어요? 2주 전보다 많이 좀 그래도 선선해진 느낌입니다. 매일 아침 일어나면 좀 코에 들어오는 공기가 좀 달라졌고 걱정 많이 했어요. 이른 시간부터 오셔서 버스 타고 오시고 또 이렇게 앉아서 더운데 기다리시느라 고생 많으신 사랑하는 민호특공대 여러분들 너무 고맙고요. 오랜만에 뵌 것 같아요. 느낌이. 그쵸? 자, 오늘 더 즐겁게 재밌게 놀아봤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한 곡 더 갈까요? 트로트 한 곡 갈까요? 좋습니다. 음악 주세요. 네, 아유, 고맙습니다. 아, 이제, 네? <laughs> 그 땀 많이 나셨으니까 그걸 좀 닦으세요. 이렇게 얼굴 좀 닦으시고. 네, 너무 기분 좋은 저녁 밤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, 어떻게 보면 저의 출발과도 같은 청양에 이렇게 와서 귀한 여러분들 만나 뵙고 또 반가운 얼굴도 만나 뵙고 또 우리 민트와 함께 굉장히 기분 좋은 저녁 밤입니다. 앞으로도 지금처럼 열심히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응원을 해주시는데 더 힘내서 최선을 다해서 방송 열심히 하고 또 공연도 열심히 하고 또 콘서트도 하고 앨범도 내고 이렇게 직접 여러분들 만나보면서 앞으로 우리 즐겁게 같이 노래했으면 좋겠고요. 우리 여기 오늘 오신 청양에 사시는 모든 분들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들, 또 저는 TV에서 열심히 노래하고 방송하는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진심으로 반가웠고요. 마지막 노래 들려드리면서 이제 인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통금 시간, 통금 시간.